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이번 달 리그전도 계정 2개는 푸른바다가 보고싶다 클랜에서 용병으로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마스터 2리그 때부터 참여를 했었는데 어느덧 챔피언 2리그 승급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참여하고 있는 계정 2개가 전부 올완파 중이죠. 그래서 오늘은 챔 2리그 승급과 개인 올완파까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보려고 합니다. 네, 처음으로 들어가 볼 배치고요. 제가 여기서는 모든 공격을 여태까지 기도메타로만 갔었거든요. 그게 효과가 좋았기 때문에 마지막 날도 그냥 기도메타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조합은 제 파밍 조합인 일렉용 슈미복제 조합으로 준비를 해놨고요. 설계는 먼저 왼쪽 방출기를 번개 2개로 날려주면서 여기다가 로켓벌룬 3마리 넣어서 대공포까지 날려줄 거고, 본대 병력들은 여기서 전부 이렇게 넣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슈미복제로 홀이랑 모놀리스, 투석기까지 날려줄 거고요. 남은 후반 파트는 영웅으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번개 2개 써주고 아래쪽에 벌룬 넣고 로켓벌룬 3마리, 그리고 베드. 9시 쪽은 일렉용으로 살짝 길정리 들어가고요. 바로 뛰겠습니다. 쭉 전비 넣고 워든 무적까지, 분노도 일렉용 쪽에다가 하나 깔아주고, 자, 홀 쪽 집중 내려주면서 분노 복제 들어가고요. 다시 투명, 한 번 더 투명. 토네가 나와도 일단 뭐 홀은 날릴 것 같고, 투명을 한 번 더 쓸까? 안 써도 영웅은 자른다. 이렇게 해주고 킹퀸 파티 여기서 들어갑니다. 얼굴 타이탄 붙여가지고 해골 잘라주고요. 헌터 들어갈게요. 아니, 로챔 들어갈게요. 로챔. 헌터 한 마리 넣어주면서 로챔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얼음 안 써도 되겠다. 이렇게 날려주고, 좋아요. 아직까지는 완파 흐름입니다. 킹스피 눌러주면서 아처 좀 붙여주고, 월브 왜 챙겼지? 월브 필요 없었을 것 같은데? 거의 완파 같아. 좋아. 한 계정 올완파 일단 거의 성공. 싱페 얼려주고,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날려주면서 나머지 건물 이렇게 일반 유닛 넣어서 잘라주고, 챔스킬, 투명 세레모니, 월브도 세레모니, 첫판 완파. 나이스! 네, 두 번째로 들어가 볼 배치고요. 이것도 조합은 똑같이 일렉용 슈미복제 조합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설계는 먼저 왼쪽에 방출기랑 로얄 챔피언 체력 조금 번개로 깎아줄 거고요. 로켓벌룬 2개로 여기 아처타워랑 정조수 잘라주면서 이쪽 부분은 베이비 드래곤으로 살짝 또 정리를 해줄 겁니다. 그리고 10시 아처타워는 로켓벌룬 하나랑 벌룬 넣어가지고 정리하면서 일렉용으로 9시 라인 또 정리를 해줄 거고요. 본대 병력들은 8시 라인에서 쭉 일렉용 넣어주면서 슈미복제로 홀이랑 모놀리스, 뭐 투석기, 클성까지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까지 완파되면은 두 계정 올완파인데 제발 됐으면 좋겠다. 자, 먼저 번개부터 로챔 날려주고, 아니 방출기 날려주고, 여기다가 로켓 벌룬 하나, 일반 벌룬 하나면 잘리나? 오케이. 그리고 베드로 길정리. 정제손 안 잘렸네요. 여기다가 로켓 벌룬 두 마리 넣어주면서 일드 한번 넣어주면서 길정리 또 해줍니다. 자, 그리고 집합소 잘리면 바로 갈게요. 지금 넣어주고 전비 넣고 워든 무적까지 써줍니다. 껑콩 씹었죠? 그리고 일렉용 쪽에다가 분노 깔아주고요. 내려주는데 토네가 있을 것 같은데 살짝 그래서 일부러 앞에 내렸거든요. 발동돼도 토네 늦게 발동되라고? 아직까지는 토네 안 나왔어. 좋아. 다시 투명. 잠깐만. 홀 투명 끝났을 때 다시 가려주면서 홀 날려주고 킹퀸 여기 들어갑니다. 얼굴 타이탄 넣고, 아, 살짝은 부족할 것 같기도 한데 해주나? 워드나 퀸 좀 잘라볼래? 워드나? 오케이, 날렸고. 아, 헌터 쫄아가지고 괜히 넣었어. 여기 미니언으로 길정리 시작. 로챔은 아직 안 넣었거든요. 지금 바바킹이 맞아주는 동안에 로챔 넣자. 오케이. 그리고 킹스킬. 아직까지는 할만한데? 가다가 얼음 하나 있죠? 헌터랑 잘 넣으면 되겠다. 멀티임페랑 킹 동시에 얼려주면서 헤드헌터. 자, 바바킹 좀 잘라봐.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남은 시간 1분. 킹은 잘랐고요. 진짜 일렉용 슈미 복제는 너무 엄청난 조합이긴 하다. 완파율이 진짜 <laughs> 말도 안 돼요. 거의 이걸로만 갔는데 올완파야. 이번 리그전 동안에 제가 슈미 복제 위주로만 썼거든요. 요 일렉용 슈미 복제 아니면은 뿅드라 요런 걸로 갔는데 갈 때마다 완파가 나옵니다. 물론 챔피언 3리그긴 했지만 그렇게 배치가 안 좋지도 않았거든요. 아, 너무 기분 좋네. Good shot. 네, 이렇게 마지막 라운드까지 완파 2개를 챙기면서 말하면서도 믿기지 않지만 14공 14 완파를 성공하게 됐고요. 그럼 이전 라운드에서 했던 공격들 몇 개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
A break, a pause. I wait. Oh, baby, 'cause I know I was the cause. Every time I close my eyes, I see your face. I'm longing for your kisses and your sweet embrace. Now you're saying you need time and that you need your space. And you don't know if things will ever be the same. But I will wait for you. And I'll do anything that you want me to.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I wanna be the one who knows you. I wanna be the one to hold you. Just let me back, let me back, let me back into your heart. A break, a pause. I wait. Oh, baby, 'cause I know I was the cause. Every time I close my eyes, I see your face. I'm longing for your kisses and your sweet embrace. Now you're saying you need time and that you need your space, and you don't know if things will ever be the same. But I will wait for you, and I'll do anything that you want me to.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I wanna be the one who knows you. I wanna be the one to hold you. Just let me back, let me back, let me back into your heart.
It's time to quit while we're ahead. Don't think like that. I will love you endlessly if you'd only believe. Don't you be like that. I will love you forever if you'd only believe in me. Yeah.
You could be with anyone, I could be with anyone. You're here with me. You're here with me. You could be around, but
You could be with anyone, I could be with anyone. You're here with me. You're here with me. You could be around, but you could be with anyone, I could be with anyone. You're here with me. You're here with me.
You could be around, but
You could be with anyone, I could be with anyone. You're here with me. You're here with me. Here with me.